네, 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는 지난 시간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대속의 사역 가운데 나타내 보이신 자발적인 모습과 능동적인 순종의 모습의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유월절을 맞이하여서 자신을 예표하는 양들의 흘린 피를 목도하며 그 발에 그 양들의 피를 흥건하게 적시며 감람산 동산으로 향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이제 자신이 당하게 될 일들을 알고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피하지 아니하시고 자발적으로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 사도는 예수님의 그와 같은 자발적이고 능동적인 모습을 이 복음서의 말씀 가운데 잘 드러내 보이고자 했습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이 상황은 그 자신이 초래한 결과가 아닌 수동적으로 만들어진 상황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대속의 사역을 감당하신 것은 결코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행하신 일들이 아닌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무한한 사랑 가운데 자발적이고 능동적으로 행하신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잘 드러내 보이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기드론이라고 하는 장소의 이름을 명시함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사역이 의미하는 바를 명확하게 드러내 보여주고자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기드론이라고 하는 장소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다윗 왕의 수치를 나타내 보여주는 장소이자 우상들이 파괴되고 우상 숭배의 모습에서 돌이킴이 있었던 장소이고 또한 마지막 심판이 있을 상징적인 장소라는 사실을 통해 예수님의 이곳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십자가 대속의 사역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수치와 고난을 감내하심으로 죄의 세력을 멸하시는 구원의 사역이자 마지막 날에 있을 최후 심판을 보증하는 사역으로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 이후의 시대가 마지막 종말의 때라고 하는 사실을 나타내 보여주는 의미를 지니고 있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이 시대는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을 목전에 둔 종말의 때, 말세의 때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눈 기드론 시내를 건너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도 발견하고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한 마음과 의도로 감람산으로 향하신 예수님을 가룟 유다가 로마의 군인들과 사람들을 이끌고 잡으러 나온 장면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삼 절에 보시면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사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고 있는 장면에 대한 묘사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 사도의 이러한 묘사 가운데는 유다를 향한 풍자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우리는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위해 나간 때가 언제인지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유다가 참 빛이신 예수님을 떠나 캄캄한 어둠 속으로 사라져 버렸다라고 하는 사실을 나타내 보여주기 위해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떠나 사라지는 유다의 모습을 의도적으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 절 말씀 가운데 자세하게 기록해 놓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어둠 속으로, 세상 속으로, 죄 가운데로 사라졌던 유다는 이제 그 손에 등과 횃불을 들고 다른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왔습니다. 본문에서의 등과 횃불이라고 하는 표현은 사실 같은 의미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요한 사도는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자는 참 빛이신 예수님 편에서 말씀으로 세상을 분별하며 예리한 날선 검과 같은 말씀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향한 도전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지 아니하신 자, 하나님 편에 서지 아니한 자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둠의 자리에 서서 세상의 빛이 마치 모든 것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는 것처럼 착각하며 그 유한하고 제한적인 빛을 의지하고 세상의 힘과 능력을 신뢰함 가운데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권세 위에 있는 것처럼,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능력 그 위에 자리하고 있는 것처럼, 자신이 하나님도 어찌할 수 있는 존재나 되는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에서의 예수님을 잡으러 나온 유다와 그와 함께한 무리들의 모습에 대한 묘사를 통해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더 나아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이 얼마나 간교하며 이중적이며 거짓되고 부패하였는지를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기록된 가룟 유다의 예수님께 나와 입맞춤하는 모습을 통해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상은 예수님을 잡으러 나온 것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처럼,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태연하게 나와 예수님께 입맞춤하는 그 가룟 유다의 모습을 통해 얼마나 사람의 그 마음이 간교하고 이중적인지 부패하였는지 그 사실을 명확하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해당 내용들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직접적으로 언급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한 언급은 이쯤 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요한 사도는 오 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예수님과의 마지막 만찬의 자리를 떠나 어둠 속으로 사라졌던 가룟 유다가 지금 바로 서 있는 그 위치, 그렇게 예수님을 떠나간 이후에 지금 서 있는 위치가 어디인지를 오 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분명하게 언급함으로 비록 그가 예수님과 함께하던 때가 있었을지라도 그가 본래부터 계속하여 서 있었던 위치가 어디인지를 확실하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를 통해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위치가 어디인지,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우리가 지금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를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나는 과연 무엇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고 무엇을 통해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은혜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합동신학교를 세우신 박윤선 목사님이라고 하는 유명한 목사님은 계시 의존 사색이라고 하는 유명한 말씀을 남겼습니다. 이 계시 의존 사색이라고 하는 표현은 계시로서의 성경 말씀만을 의존하여 신학적인 사고들을 만들어내야지만 한다라고 하는 주장으로 일 차적으로는 우리가 믿는 교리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만 근거를 두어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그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에서의 모든 판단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지만 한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우리 삶에서의 유일한 규범과 원칙으로 삼고 오직 그 말씀에 비추어 모든 일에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의 유다는 자신의 앞길을 밝혀줄 대상이 등과 횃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참 빛이신 예수님과 함께 지내며 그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생명의 말씀을 듣고 직접 그 두 눈으로 예수님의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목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나사로까지도 다시 살려내시는 그 예수님의 능력을 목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이 참 빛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처음부터 하나님 편에 속한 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같은 그러한 자들의 편에 속한 자, 그들의 편에 서 있는 자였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 편에 속한 자는 예수님이 참 빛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가룟 유다가 하나님 편에 속한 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참 빛을 분별할 수 없었던 것처럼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편에 속한 자들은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참 빛을 분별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의 유다의 모습을 통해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우리 모두는 어떠합니까? 성도님들은 삶에서의 중요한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었을 때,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될 때 무엇을 통해 그 상황을 분별하시고 무엇을 통해 결정을 내리시며 무엇을 통해 삶의 그 방향들을 정하고 나아가고 있으십니까? 우리는 지난 주일 예배 시간에 우리 삶에서의 예언의 문제에 대하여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오늘날 우리에게는 더 이상 예언이 존재하지 않고 필요하지도 않다라고 하는 사실을 함께 나누며 이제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 기록된 말씀이 궁극적인 우리에게 있어서의 삶의 지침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함께 생각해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이 기록된 말씀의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지, 우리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말은 하지 말아야 되는지 다 알고 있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 시간 주일에 나눈 말씀을 통해서도 함께 생각해 보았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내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보았을 때 우리가 무슨 선택을 하고 무슨 선택은 하지 말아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정말 모르고 살아가는 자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 무엇을 해야 되는지, 무엇을 택해야 되는지 몰라서 묻는 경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고 내가 원하는 바가 따로 있고 내 생각에 더 옳게 여겨지는 일, 내게 더 유익이 되는 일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 사이에서 고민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엇을 택해야 됩니까? 라고 묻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내 인간적인 마음과 이기적인 마음으로 말미암아 나 스스로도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묻고 또 묻습니다. 그것이 정말 맞는 것인지, 정말 그 길을 꼭 가야 되는 것인지, 그 일을 꼭 해야 되는 것인지, 다른 길은 없는 것인지 하나님 앞에 묻고 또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자신의 생각과 뜻에 그럴듯한 핑계를 대고 정당성을 부여하며 하나님 말씀이 아닌 자신의 뜻한 바대로 결정하고 행동하는 경우가 우리의 삶 가운데는 너무나도 빈번하게 목도되어지는 것입니다. 과거에 신사참배를 했던 이들은 다들 저마다의 변명거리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 죽임을 당하면 어떡하냐? 누가 복음을 전할 거냐? 우리가 신사참배에 반대해서 교회가 다 사라져버리면 누가 복음을 듣게 될 것이냐? 우리가 살아남아서 복음을 계속 전해야지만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 라고 하는 그럴듯한 궤변을 늘어놓기도 했고, 또 어떤 이들은 신사참배는 국기에 대한 경례와도 같은 종교의 영역에 속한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모두가 해도 되는 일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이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들의 진짜 속마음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죽고 싶지 않은 마음, 고난을 겪고 싶지 않은 마음들이 그 마음 가장 깊숙한 곳에 자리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도 그와 같이 자신의 말과 행동에 이런저런 궤변들을 늘어놓으며 자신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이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라고 묻고 있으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을 진정 하나님으로 믿고 신뢰한다라고 한다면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바대로 무엇을 가장 우선해야 되는지 분별함 가운데 그 분별케 된 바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행위로 열매를 맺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자신의 신앙 고백과 다른 행위들을 그럴듯한 말로 포장하려 애쓰는 자들이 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당할 일을 다 아셨던 것처럼 우리 속에 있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 남겨주신 귀한 가르침들과 같이 늘 철저한 계시 의존적인 사고 가운데 오직 말씀에 근거한 바른 분별력을 발휘하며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무슨 말을 하지 말아야 될지를 분별함 가운데 늘 그 말과 행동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구별됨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만이 증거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둘째로 나는 무엇을 우리 삶에서의 진정한 힘과 능력이라고 믿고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군대와 무기는 철저히 이 세상에서의 권력과 힘을 나타내 보여주는 상징, 상징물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의 군대라고 번역된 표현은 학자들마다 그 해석하는 견해가 조금씩 다른데, 어떤 이는 이를 육백 명으로 이루어진 보병 부대를 의미하는 표현으로 해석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를 이백 명 정도 되는 파견 부대를 의미하는 표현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십이 절에 기록된 표현을 통해서 이 자리에 천부장이 함께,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통해 이 당시 예수님께 나온 로마 군병의 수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을지라도 그 수가 결코 적지 않았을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처럼 많은 수의 군대를 이끌고 예수님을 잡으러 온 것은 예수님이 도망쳤을 때 그 캄캄함 속에서 예수님을 빨리 찾기 위해서라고도 할 수 있지만, 또한 동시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만큼 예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때는 유월절을 앞두고 있었던 때로, 당시 예루살렘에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모여 있었고 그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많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혹시라도 있을지 모를 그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과의 충돌을 대비하고 그로 말미암는 소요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처럼 많은 수의 병사들을 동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행하셨던 이적들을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사실들로 말미암는 두려움들 또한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자리하고 있었고, 그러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서 그들은 자신이 모을 수 있는 최대한의 병력을 동원해서 예수님을 잡으러 나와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와 같은 많은 수의 병력과 그들의 손에 들려져 있는 무기는 그들 마음 가운데 큰 위안이 되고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정도면, 이 정도 사람의 수면, 이 정도의 무기면 예수님이 그 어떤 존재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잡을 수 있겠지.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보호하려고 해도 우리가 예수님을 무사히 잡아올 수 있겠지. 이러한 마음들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자리하고 있었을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 또한 그러한 기세를 등에 업고 예수님을 팔기 위해 당당하게 예수님 앞으로 나올 수 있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의지하는 것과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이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극명한 차이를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은 자신의 눈에 보여지는 상황과 세상의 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에서의 유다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통해 분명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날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오늘날 한국교회의 안타까운 현실 가운데 하나는 목사님들이 스스로의 가치를 자신이 섬기는 교회의 교인 수의 많고 적음에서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섬기는 교회의 성도 수가 많으면 자신의 가치 또한 올라가는 것처럼 자신이 섬기는 교회의 그 크기가 커져가면 자신의 권위 또한 커져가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게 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비단 목사님들만의 문제라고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교인들부터가, 성도들부터가 큰 교회의 목사님들을 대할 때와 작은 교회의 목사님들을 대할 때 그 앞에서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늘 목도하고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그러한 성도들의 모습에서 많은 목사님들은 나도 저렇게 성도들에게 대접받고 싶다, 나도 저렇게 성도들에게 높임받고 싶다, 그러한 마음들 가운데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의 수를 많이 끌어모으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습들을 나타내 보이는 것이며, 그렇게 해서 혹여라도 성도가 많이 모이는 교회가 되기라도 하면 그것이 마치 자신의 힘이고 자신의 능력인 것처럼 착각하며, 자신이 마치 하나님이라도 된 것처럼 착각하며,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아니하고 자신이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며 그동안의 수고에 대한 당연한 보상이라도 되는 것처럼 성도들의 섬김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나타내 보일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우리의 힘으로 여기고 무엇이 우리의 가치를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야지만 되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순수함과 순결함의 정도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교회의 탁월함은 교인 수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의 순결함에 있다라고 하는 칼빈 선생님의 그 가르침의 말씀에서와 같이 성도의 탁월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 목사의 탁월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외적인 다른 그 어떤 모습으로 증거되어지는 것이 아닌 그를 통해 증거되어지는 말씀의 순결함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 그 성도를 통해 표출되어지는 그 신앙의 순결한 모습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깨닫고 명심함 가운데 살아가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진정 힘이 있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있는 그대로 순수하게 믿고 신뢰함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인 것이고, 진정 귀하고 가치 있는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수하고 바르게 전하고 가르치기 위해 애쓰는 목사인 것을 우리는 깨닫고 명심함 가운데 살아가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유다가 예수님 한 사람을 잡기 위해 로마의 한 군대를 동원했던 것처럼 마귀가 진정 두려워하는 것은 다른 그 무엇도 아닌 그저 많이 모여있는 그 무리가 아닌 하나님과 진실되게 동행하는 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늘 말씀을 바르게 알기 위해, 그리고 그 바르게 알게 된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위해 애쓰고 또 기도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많은 수의 성도들을 모아 큰 무리가 모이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 애쓰기보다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교회를 출석하는 한 성도 한 성도가 하나님 말씀의 의미들을 바르게 깨닫고 그 말씀을 진심으로 신뢰함 가운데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위해, 그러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위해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구하고 그것을 우리의 힘과 우리의 소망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시간들 속에서 오직 계시된 말씀으로 옳고 그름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고, 그러한 자들이 모인 교회야말로 진정 힘이 있는 교회이고 능력 있는 교회인 것을 깨닫고, 그러한 우리 각자와 그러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위해 애쓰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마귀가 두려워하는 대상은 수천 수만 명이 모여있는 그 자체가 아닌 어떤 이들이 그곳에 모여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말세의 때 가운데서 진정으로 능력 있는 교회, 마귀를 두려워 떨게 만드는 그러한 우리 바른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성도는 그러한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교회와 목사를 귀하고 가치 있게 여기며, 목사는 그러한 성도들이 모인 교회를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하며 맡겨진 그 역할을 정말 신실하고도 성실하게 감당하는 그러한 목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세상의 가치 위에 서 있는 그러한 교회가 아닌 오직 말씀의 검을 손에 쥐고 주님께서 서 계신 그 자리 가운데 함께 서 있는 교회, 그 자리에서 함께 그 말씀의 빛을 받아 이 세상에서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능히 감당하는 그러한 우리 바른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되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